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라페즈를 이용한 동작을 해볼 건데요. 트라페즈의 간격은 회원님의 몸 양팔을 넓게 열어서 양팔 길이 정도로 간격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안전하게 꽉 잡아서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요. 자, 유연성이 좋으신 분들은 엉덩이 둔근에 힘이 좋으신 분들은 trapeze 그네 맨 위에 올려주시면 되고 안 되면 밑에 스트랩에 걸어주시면 돼요. 스트랩에 걸고 해볼게요. 자, 두 발 나란히 모아서 11자 parallel 유지해요. 두 다리를 모아서 내전근 쓸게요. 자, 양손은 바를 어깨 넓이만큼 넓게 열어 잡아주시고요. 자, 마시는 숨에 준비. 내쉬는 숨에 바를 잡아서 아래로 배꼽 쪽을 향해 지그시 꾹 누르듯 끌어내릴 거예요. 이때 손목 꺾임 없고요. 귀 어깨 멀어지고 가슴 너무 힘들어가지 않게요. 스프링의 저항을 이용해서 천천히 제자리에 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골반 ASIS, 내 튀어나온 골반뼈 앞쪽으로 지그시 꾹 누른다라는 느낌으로 지그시 내려올게요. 팔 뒤쪽에 힘을 느끼셔야 돼요. 마시는 숨에 제자리, 내쉬는 숨에 다운. 자, 귀 어깨 넓게, 쇄골 넓게, 등도 넓게, 등 뒤에서 날개뼈가 모이시면 안 됩니다. 자, 마시는 숨에 돌아오고 내쉬는 숨에 누르고 후. 가슴 넓게 펼쳐서 복부도 깊숙이 당겨주세요. 제자리 돌아와요. 자, 이제 팔은 그대로 두시고요. 엉덩이 움직여 볼게요. 자, 마시면서 준비. 꼬리뼈부터 순차적으로 up. 1, 2, 3, 4, 5. 이때 늑골이 벌어져서 갈비뼈가 벌어져서 튀어나오지 않게요. 천천히 윗등부터 순서대로 천천히 돌아올게요. 이때 발 벌어지지 않게 11자 parallel을 위해서 내전근 씁니다. 마시는 숨에 준비. 퍼올리듯이 up. 자, 꼬리뼈를 뒤꿈치 쪽으로 보내듯이 척추를 마디마디 길게 늘려 올라와요. 마시고 윗등부터 하나하나 쓸어내리듯이 천천히 골반 뒤집힘 없이 천천히 돌아올 거예요. 자, 이제 두 개를 투게더 합쳐봅니다. 마시는 숨에 준비하고 꼬리뼈부터 순차적으로 올라가면서 두 팔 지그시 골반뼈 쪽으로 내려주실게요. 마시는 숨에 제자리. 자, 호흡 5번으로 이어갑니다. 올라올 때 후 내쉬는 숨에 1, 2, 3, 4, 5. 올라갈 때 5번 마시는 숨 in and out. 후. 호흡으로 연결하세요. 한 번 더 in. 다시 아웃.
여기서 여유 되시면 스타카토 호흡 해볼게요. 시작. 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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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후. 너무 많이 흔들지 않으셔도 돼요. 몸통 안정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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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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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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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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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후. 홀딩. 내 몸 길어져요. 자, 마시는 숨 천천히 돌아옵니다. 내쉬는 숨 복부 스쿠. 고생하셨습니다.